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려줄 특별한 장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입어도 찰떡같이 어울리는 예쁜 옷들이 가득한데요. 쿨링 소재로 사랑받는 면, modal, linen, poly, rayon으로 만든 bottleneck 니트, 조끼, 셔츠가 주인공입니다. 시원함은 기본, 어떤 스타일에도 소화 가능한 디자인까지 올여름 당신을 가장 빛나게 해줄 옷들을 지금 만나러 가보실까요?
예.
이게 다 새로 나온 거예요.
아, 요런 거.
예.
아, 여기 디피된 거.
디피된 게 다 새로 나온 거예요. 지금 이거부터 갈게요, 그럼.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프. 예.
이게 우리가 기존에 이 디자인이 저희 집의 시그니처잖아요.
예. 아, 좀. 음.
전에는 라운드로 했는데요. 이번엔 bottleneck으로 한번 해봤어요.
아,
그리고 이제 오 부였다가 칠 부로 넣었고요. 화장을.
아, 칠 부로.
그래서 이 bottleneck이 너무 예뻐요.
음, 음, 그러네.
여성스러워 보이면서도.
예.
예, 예. 그리고 더 깔끔해 보여요.
아, 입으면.
입었을 때 기장감도 약간 up을 해가지고 훨씬 더 간편하게 보이고 라인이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음. 예. 음. 아, 라인이?
그리고 일단 되게 좋은 게 줄을 선을 다 맞춰서 지금 고급지게 나왔다는 거예요.
아, 요 라인에서, 어, 스트라이프 라인에 맞지?
예, 예, 예. 네네네.
예.
그래서 지금 더 많이들 선호를 하세요.
아,
원단은 면하고 모달이어서 원단 자체도 촉감도 되게 좋고요.
아, 아유, 촉감 부드럽네.
예.
매끌매끌하고.
입으시면 목선도 되게 예뻐요.
음.
사이즈는 미디움부터 투 엑스까지 했어요.
예. 아, 사이즈는 넉넉한?
네네. 원래 저희가 엑스라지까지 했는데 투 엑스를 입으시는 분들이 조금 서운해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투 엑스도 넣었어요. 네.
음, 세, 음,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예요. 그레이랑. 네.
그레이, 요거는 뭐, 베이지, 화이트.
베이지, 화이트. 네네네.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원단도 되게 많이 올랐는데 가격은 저희가 기존의 가격에서 바느질 값이 요거 조금 했다고 <laughs> 조금 올라서 조금 올랐어요.
예. 예. 어. 예. 조금?
<laughs> 예.
그러면 어느 선이에요?
사만 원대 초반이에요.
사만 원 초반.
네네. 폴리에다가 레이온이 들어간 거예요.
아, 예.
나형. 엄마들 되게 좋아하세요.
이거 좋지.
목선도 많이 파지지 않고 요것도 똑같이 칠 부로 나왔고요. 옆을 터서 골반에서도 라인이 예쁘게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입으 스킨색은 아무거나 다 안 비쳐요.
안 비쳐.
속옷을 입으셔도.
예.
네. 그리고 일단은 가볍고 구김도 안 가고 시원하다는 거.
어, 구김 안 가고.
네네네.
이런 게 좋아. 예.
요거는 바지 같은 경우에는 어느 거나 다 매치가 가능하세요. 뭐 청바지도 좋고 베이지도 좋고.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네 진짜.
네네. 네네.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블루 바지에다 입으시면 되게 시원해 보이죠?
예.
네.
그렇지. 여기 요 하늘색 톤이 가좀.
네네. 네네네. 여기다가 카키 바지, 베이지도 좋고요. 흰 바지, 청바지 뭐든 다 좋아요. 요것도 되게 잘 입으실 거예요. 여행 가실 때 돌돌 말아가도 네, 전혀 구기 없-, 그리고 빨고 금방 입을 수 있다는 거.
그렇지. 편하고.
<laughs> 빨리 말라서 금방 입을 수 있는.
이런 거로. 예.
그리고 요 블루는요, 소재가 면 소재예요.
아.
면 소재인데 사이즈가 다 있어요.
예.
투엑스까지.
사이즈는 예.
칠 부인데 요것도 보틀넥으로 했는데요. 보시면 선이, 여선이 다 맞았죠?
그러네. 예. 아, 예.
네.
맞았네. 이렇게 내려오는 선.
예, 그만큼 신경을 썼던 거예요.
아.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색은요, 이렇게 그레이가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그레이. 예. 아, 그레이 이쁘다.
네.
예.
블루는 되게 시원해 보이면서 요것도 라인이 되게 예뻐요.
예. 음.
기장감은 엄마들 좋아하는 엉덩이 선이기 때문에 아주 괜찮아요.
음. 이렇게. 네.
사이즈는 정치수로 보시면 되고요.
아니, 이것도 이 정도 나오죠?
네. 요거는 색깔은 세 가지 색상인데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서 이렇게 넣은 게 지금 유행이에요.
어.
원단은 면하고 레이온이고요. 요거는 미디움하고 라지, 엑스라지 이렇게 나와요.
아.
근데 요거는 약간 젊은 층에서 좋아하세요. 소재 자체는 면하고 레이온이어서 엄청 시원해요.
음. 약간 조금 가실가실한 느낌도 있어요.
가슬가슬하죠? 예, 그거는 레이온 실 때문에 그래요.
예.
요거는 스판이 되게 잘 되는 거예요.
어.
엄청 좋아요.
어머나, 이렇게.
텐션감이. 예, 그렇다고 복원력도 엄청 좋고.
어. 그러네.
네, 요즘에는 이렇게 레이어드를 넣은 게 유행이에요.
그렇지.
네.
하나 입었는데 두 개 겹쳐 입은 느낌이.
네네네. 색상은 라이트 그레이랑 먹색 브라운 그렇게 나와요.
예.
요거 라이트 그레이에다가는 흰색을 낸 거예요.
그렇지, 여기가.
그래서 깔끔해 보이죠?
예.
요거는 미디움부터 엑스라지까지 있다는 거.
엑스라지. 가격대는
사만 원 초반선이에요. 네. 어, 끝에 있는 카키색.
예.
그거는 요거 보시면 요거는 기능성 원단. 네.
기능성이에요. 예.
통기성이 되는. 여름에 그래서 입을 산뜻하면서도 시원해요.
어.
바람이 솔솔솔 들어오면서 원단 자체는 구김도 잘 안 가요. 그리고 구김이 깍 눌러서 갔다면 물만 뿌리시면 또 펴지고.
아.
근데 요거는 세탁을 하셨을 때는 유연제를 쓰시면 안 돼요.
예. 아, 기능성이 있어서.
네. 네네네. 이거 옷은 되게 깔끔해요.
음. 키가 티 좀 쌍거 후들후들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네.
음, 맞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예.
그냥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괜찮아 하세요.
깔끔해. 그렇지. 뭐 패턴 없고.
예.
예.
이렇게 수로 해가지고 포인트 줬고요.
예. 음.
여기가 가위로 받쳐서 조금 더 젊어 보이게 했고요. 네.
음.
색상은 세 가지. 요것도 투엑스까지 나옵니다.
예.
네.
팔은 이거 다, 예.
칠 부예요, 이거 다.
칠 부예요.
네. 올해는 저희가 다 칠 부로 했어요.
예. 아, 예.
엄마들은 가려주는 거를 좋아하셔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조금은
그리고 요쪽에 걸려있는 이 아이 멋있죠?
멋있네. 예.
이거는 나염 자체가 물염이라고 해요.
아, 이쁘다.
약간 물결무늬식으로 해가지고 물염이라고 하는데 원단 자체 만져보시면 엄청 시원하죠?
예. 야, 이거는 얇은 느낌도 있고 가실가실한 느낌도 있고 이게 제일 시원할 것 같아.
얇아요. 네, 맞아요. 예. 엄청 가볍고 시원한 거죠.
응, 가.
사이즈는 미디움 라지가 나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왜 그렇게 했냐면 품을 약간 넉넉히 줬어요.
음.
그러니까는 다른 기존은 사이즈 투엑스 준 거는 기본 티셔츠인데 얘는 약간 크게 줬어요.
예. 아.
넉넉하게.
음.
엄마들 시원하고 막 편하게 입게.
아, 그렇네.
요것도 막 빠셔도 괜찮고요. 네네.
어, 그리고 색은 예.
되게 고급스럽죠?
어, 저게 분위기가 있어.
네. 네.
<laughs> 예.
얘네는 되게 화사하게 했어요.
화사하고 이건 가볍고 시원한 느낌이고 이거는 좀 분위기 있고 예.
<laughs> 분위기 있게. 저거는 아마 칠월,
가을에도 입잖아요. 가을색이라. 가을에 이너로.
저거는 안에 가을에 가디건 안에 입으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어, 예.
조끼 안에 입으셔도 괜찮고. 요거 조끼는 저희가 올해는 한 가지밖에 안 했어요.
음, 조끼. 예.
되게 시원한 쿨링 소재.
이거 소재가 뭐예요?
구김 안 가고.
예.
이거는 소재 자체는 폴리하고 레이온이 들어간 거예요.
예.
스판은 아니에요.
스판은 아니.
네네. 스판이 들어가면 약간 더워요.
덥지.
예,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안 들어가서, 근데 되게 입으시면 요게 라인이 되게 시원해 보여요.
예. 차르르 아니, 제가 한번 걸쳐볼까?
깔끔하고. 네, 그러-,
배가 많이 나왔는데 전혀 이게 커버가 되죠? 체형 커버가?
그리고 요게 트임이 있어서, 그리고 앞에도 가려질 거 다 배가려지고.
이렇게 이런. 아, 음, 다 가려지고 옆에는 이렇게 돼서 뭐 활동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은 없지.
<laughs> 네네. 깔끔하고. 네네. 이거는 이제 원피스에다가 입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아,
원피스 타이트한 원피스에다가 입으시기도 괜찮아요.
아, 그렇게 그것도 괜찮겠다.
조끼를 하나 더 입으면 덥다고 생각하시는데 얘는 시원한 원단이에요.
음, 이거는 그렇지 않. 얇고, 음, 약간 이렇게 뭐 linen 비슷하게 좀 가실가실한 느낌에서 더운 느낌은 아니야.
네.
하나 더 입는다 해서.
만약에 이제 오오 사이즈, 사사 사이즈 입으시는 분들은 단추를,
예. 예. 아, 이건 사이즈는 원 사이즈.
네네, 원 사이즈 단추를 들이닫아서 여기다가 하시면은 더 라인이 예쁘게 떨어져요.
어, 저는 칠칠이에요.
네네.
칠칠인데 이렇게 넉넉하니까.
네, 그리고 구구 입는 분들까지도 가능하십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지금 신상품이에요.
예. 그러니까 가운데 스-
이게 어제 그저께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소재 자체는 바스락 원단, 되게 가볍고 시원한 원단 모두 아실 거예요.
예. 음.
라인이 이제 요 선을 라인을 V를 줬더니 되게 여성스러우면서도 되게 괜찮아요.
예. 그치.
예, 기장감도 아주 괜찮고요. 네.
음.
그리고 날씬해 보여요. 제가 조금 뚱뚱한 편인데 <laughs> 통통.
날씬해 보이. 통통, 통통, 뚱뚱은 아니야.
<laughs> 네, 되게 날씬해 보이면서도 아주 깔끔해요, 옷이.
통. 예. 예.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브이넥이라 시원한 느낌이 있네.
네네네. 네네네. 그 엄마들 카라 있는 거 싫어하시잖아요.
아,
근데 이제 요렇게 해놓고 이렇게.
뒤는 그렇고.
요거 사이즈는 미디움 라지가 나와요.
음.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가슴이 조금 작으신 분은 삼십사까지도 가능하세요.
아,
저희가 편차를 조금 줬기 때문에 괜찮으세요.
예.
그리고 입고 벗기도 편하시고 뒤에 단추도 있지만 그냥 입으셔도 네네, 이대로 안 풀르고 그냥 입으셔도 다 가능합니다.
음, 음. 예. 그냥 이대로. 예. 아,
요 색깔은 입으시면 고급스러워요. 예, 저는 지금 매장에서 이 색이랑 검정을 항상 입고 있는데요.
아, 예. 번갈아서 그냥.
다 예뻐해요. 허리는 이게 고무줄이에요.
어, 잡혀 있어서 조절하는 게 아니에요.
고무, 네, 고무줄이어서 요거는 그냥 편하게.
예, 여기가 이렇게 좀 라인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날씬해 보이지.
네, 맞아요.
예.
뒤는 깔끔하고. 이제 여기 보시면 린넨 네, 셔츠.
셔츠. 아, 린넨.
요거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음.
이거는 국내산 린넨 백 퍼센트예요.
아,
요즘에 중국산 원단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저희는 국산을 썼어요.
예. 아,
그렇게 해가지고 라인이 그냥 편안하게 카라가 있어도 목덜미에 들러붙지 않으면서도 괜찮아요.
예. 아,
그리고 뒤도 보시면 이렇게 맞주름을 넣어줘가지고 활동하시기 편하게 나왔어요.
예.
기장감도 좋고요.
음.
엄마들한테. 요거 팔 기, 화장도 팔꿈치 가려지는 화장이기 때문에 아주 괜찮아요.
예. 아,
색깔은 블루랑 카키인데 두 개 다 입으시면 되게 예뻐요.
예. 음.
그리고 이 스테치가 저희가 그냥 쌍침을 한 게 아니고요.
예, 그게, 음. 예.
저희 공장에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직접 한 거예요. 네.
음.
쌍침이면은 이게 바느질이 똑똑 올라오지를 않아요. 네. 근데 요거는 저희 공장의 노하우예요.
아, 아,
그리고 바-, 이런 단추도 보시면 하나하나 디테일이 다 염색을 한 거예요.
예. 아, 그렇구나.
네. 요거 진짜 예뻐요.
어, 오픈해서 제가 지금 여기에다가 흰색을 이렇게 제가 오픈해서 한번 걸쳐봤어요.
나시에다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고
이런.
기장감이 화장이 되게 좋죠.
오, 진짜 이거 가려지네.
예, 예, 예.
팔꿈치가.
네네네.
어. 보기에는 그렇게 안 가려질까 짧을까 했더니 가려지는데.
네. 그리고 기장감도, 총 기장감도 되게 좋아요.
예.
자.
그런,
린넨은 좀 어머니들은 구김이 많이 가서 조금 호불호가 갈려요.
예.
그런데 약간 구김이 있는 것도 멋스러워요.
괜찮아요. 예.
네네네. 여름엔 또 이런 거 하나 있으시면 어디 가실 때, 차려입고 가실 때도 괜찮죠.
어떻게 정확하게. 그렇지. 이거를 잠가도 되고.
응.
잠그면은 셔츠 깔끔하게 되지.
여기다가 이제 흰 바지 같이 입으셨으면 더 시원해 보이죠.
같이 입으면은 더 키도 커 보이고 더 좋아 보이지.
네네. 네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